조선왕조실록은 외모를 거의 기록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사관이 굳이 남긴 왕후들이 있습니다. 오 위 소헌왕후, 세종대왕의 왕비. 화려하기보다 단정하고 깊은 기품. 왕양문에 몰두할 수 있었던 이유. 그 뒤에는 궁궐을 완벽히 다스린 중전이 있었습니다. 사 위 장렬왕후, 인조의 계비, 효종의 어머니, 십오 세에 입궁한 소녀, 인조 효종 현종, 세왕의 시대를 지켜본 여인. 실록에는 용모가 매우 뛰어났다는 표현이 남아있습니다. 궁궐의 시간을 견딘 얼굴. 삼 위 인선왕후, 효종의 왕비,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에서 볼모 생활을 함께 견딘 왕비, 전쟁과 타국 생활을 이겨낸 기품, 조용했지만 강했던 여인. 이 위 원경왕후, 태종의 왕비, 태종을 왕으로 만든 여인, 강한 정치 감각과 존재감. 그러나 왕이 된 남편의 숙청으로 친정 가문은 몰락을 겪습니다. 권력을 만든 사람, 그 권력에 가장 가까이 배인 사람. 일 위 숙명왕후, 현종의 계비, 실록에 단정한 용모로 기록된 왕비. 큰 정치적 소용돌이의 중심은 아니었지만 사관이 굳이 남긴 이름, 조선이 기억한 얼굴이었습니다.